뉴욕, 로스앤젤레스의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숨막히게 변하고 있습니다. 다저스 내 김혜성을 둘러싼 위기는 사과나 구단 수뇌부의 개입으로 진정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제 살아있는 전설 알렉스 로드리게스 A-Rod가 Fox 스포츠 방송에서 던진 하나의 질문, 무게감 실린 판결로 인해 다시 한번 불타오르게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A-Rod는 단순히 데이브 로버츠 감독의 실수를 폭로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더 나아가 하나의 제국 전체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질문, 가장 충성스러운 다저스 팬들마저도 큰 충격에 빠뜨린 질문을 던졌습니다. 과연 로스앤젤레스 다저스는 김혜성과 같은 천재를 가질 자격이 있는가? 거대 구단들의 불안정한 상황에 대한 불꽃 튀는 토론 중 김혜성의 재능 낭비라는 주제가 나오자 A-Rod는 진지한 표정과 분석적인 어조로 스튜디오 전체를 침묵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로버츠 감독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A-Rod는 말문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상대팀 감독이 공개적으로 김혜성을 초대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다저스의 슈퍼스타들 스스로가 동료를 보호하기 위해 목소리를 내야만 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우리 모두는 문제를 잘못된 방향에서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렌즈를 똑바로 쳐다본 뒤 진짜 폭탄을 투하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진지하게 던져야 할 질문은 더 이상 김혜성이 다저스에 남아야 하는가 아닌가가 아닙니다. 진짜 질문, 다저스 팬들에게는 매우 고통스러울 수 있는 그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이 혼돈과 비논리적인 결정들 속에서 과연 로스앤젤레스 다저스는 김혜성과 같은 뛰어난 재능, 둘도 없는 보물을 가질 자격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A-Rod의 말은 단순한 수사적인 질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호한 기소장이며 그가 현 시점 다저스 구단 전체의 나약함과 자격 없음이라고 여기는 것들을 폭로하는 것이었습니다. 서커스와도 같은 혼란스러운 운영, 지난 몇 주간 일어난 일들을 되돌아보십시오. A-Rod는 논리적이고 이해하기 쉽게 분석했습니다. 우리에게는 감독이 한 명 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모든 전문적인 논리에 역행하는 선수 기용 결정을 내리며 팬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그는 자신의 팀에서 가장 좋은 기량을 가진 선수를 방치했다가 또 거만한 발언을 하며 그 선수를 다른 팀으로 보내버리겠다고 거의 협박까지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그가 천재라고 공개적으로 인정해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프로 구단, 월드시리즈 우승을 꿈꾸는 팀이 운영되는 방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서커스와 같고 감정적이고 일관성 없는 결정들로 뒤죽박죽인 상태입니다. 자신들의 보물을 지키는데 실패하다. 다저스와 같은 세계 최고의 조직, 하나의 제국에게는 신성한 책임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들의 보물, 세대 교체를 이끌 재능들을 불필요한 압박으로부터 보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A-Rod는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그 재능들이 가장 완전하게 성장하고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안정적인 환경, 절대적인 신뢰를 만들어줘야만 합니다. 하지만 다저스는 김혜성에게 무엇을 했습니까? 그들은 한 명의 신인, 다른 문화권에서 온 젊은 청년이 계속되는 언론 위기의 중심이 되도록 내버려 두었고, 바로 자신의 감독으로부터 비판, 의심, 그리고 부당한 결정들과 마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를 보호하는 대신 그들은 거의 그를 폭풍의 눈으로 밀어넣었습니다. 그들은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는 선수 중 한 명을 보호하는 역할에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값을 매길 수 없는 우승의 창을 낭비하다. 김혜성은 역사적인 수준의 신인 시즌을 보내고 있으며 전설들과 비교해야만 하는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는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에게 활짝 열린 우승의 창 챔피언십 윈도우, 최고의 정상을 정복할 수 있는 황금 같은 기회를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는 데 집중하는 대신 그들은 끝없는 내부 논쟁, 비합리적인 선수 기용 결정, 그리고 라커룸의 불안정함으로 그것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야구 팬이라면 그것은 실로 용서할 수 없는 범죄입니다. 다저스를 향한 거센 비판 속에서 A-Rod는 김혜성의 비범한 자질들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폭풍 속에서 제가 가장 놀라고 감탄한 점은 A-Rod는 경탄이 가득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바로 김혜성이 이 모든 혼란에 맞서온 방식입니다. 그는 여전히 품위 있는 침묵을 지켰고 가장 열심히 훈련하는 데 집중했으며 코칭 스태프가 아주 작은 기회라도 줄 때마다 이보다 더 확실할 수 없는 활약, 경기의 판도를 바꾸는 안타들로 응수했습니다. 그 강철 같은 정신력, 디테일 하나하나까지 놓치지 않는 프로 정신, 그리고 목표에 대한 절대적인 집중력, 한국인의 그것이 그를 통해 가장 눈부시고 놀랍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는 그라운드 밖의 무의미한 소음이 자신의 활약에 영향을 미치도록 내버려 두지 않았고, 부당한 결정들이 자신의 투지를 흔들리게 두지 않았습니다.
그 사고방식, 그 담대함, 그것은 현 시점의 로스앤젤레스 다저스라는 조직이 아마도 따라잡을 수 없는 월드 클래스 수준에 있습니다. 그의 논리는 행동으로 대답하는 것입니다. 그의 코칭 스태프가 비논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동안 역사적인 3루타, 신들린 수비, 영리한 주루 플레이에 이르기까지 경기장 위에서 김혜성이 보여주는 모든 행동은 최상급의 논리와 야구 지능의 산물입니다. A-Rod가 폭로한 진실, 문제는 김혜성이 아니라 바로 다저스다. 알고 보니 미국 전역과 언론은 알렉스 로드리게스의 단호한 판결 이후 이보다 더 가혹할 수 없는 한 진실을 깨닫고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바로 현 시점 다저스의 가장 큰 문제는 그가 미래에 남기로 결정하든 떠나기로 선택하든 김혜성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핵심적인 문제는 바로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그 자체에 있었습니다. 하나의 위대한 조직, 강력한 제국이 자신들이 운 좋게 손에 쥔 뛰어난 재능을 소중히 여기는 법, 보호하는 법, 그리고 최대한으로 발휘시키는 법을 모르기 때문에 스스로에게 해를 끼치고 자신들의 후광을 흐리게 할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팬들의 반응, 분노에서 상실의 두려움으로 알렉스 로드리게스의 말은 가장 충성스러운 다저스 팬들의 자부심에 찬물 한 바가지를 끼얹는 것과 같았습니다. 데이브로버츠 감독을 향한 그들의 분노는 여전했지만 이제는 그보다 훨씬 더 큰 두려움이 더해졌습니다. 바로 그가 충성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들의 팀이 더 이상 그럴 자격이 없기 때문에 김혜성을 잃을 것이라는 두려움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댓글의 기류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A로드의 말이 맞다. 우리가 계속 이런 식이라면 우리는 김과 같은 선수를 가질 자격이 없다. 혹은 저는 30년 동안 다저스 팬이었지만 만약 김이 떠나기로 결정한다면 저는 그를 탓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우리 구단 수뇌부를 탓할 겁니다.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무게감 있는 수사적인 질문 하나로 로스앤젤레스 다저스라는 조직 전체를 위한 진정한 심판대를 마련했습니다. 이제 압박감은 더 이상 데이브로버츠 감독의 어깨에만 머무르지 않고 구단 경영진과 구단주들에게까지 번졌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김혜성과 같은 세대의 재능을 가질 자격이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만 합니다. 그들은 내부의 혼란을 정리하고 자신들의 보물이 가장 완전하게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전문적이고 안정적이며 신뢰가 가득한 환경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증명해야만 합니다. 한편 이 모든 드라마의 주인공인 김혜성은 여전히 품위 있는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는 침묵 속의 천재이자 마지못해 영웅이 된 사람이며 자기 자신의 미래를 위한 가장 중요한 카드들을 모두 쥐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알렉스 로드리게스와 같은 전설로부터 결백을 증명받은 후 만약 그가 떠나기로 결정한다면 그가 도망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재능과 인격에 더 걸맞은 둥지를 찾기 위해 떠나는 것이라는 점을 야구계 전체가 이해하고 지지할 것입니다. 최종 결정은 아마도 더 이상 다저스에게 달려있지 않을지도 모릅니다.